광명 주간 브리핑입니다. 광명시는 지난 13일 밤 9시부터 한파 대응 TF를 가동했습니다. 재난 문자와 광명시 공식 SNS를 통해 한파특보 상황을 시민에게 알리는 한편 상수도 동파대책반과 상황실 운영, 취약계층 어르신들과 노숙인, 주거 취약지역 주민들을 위한 순찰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광명시는 지난 11월 관련 부서 및 광명소방서와 함께 상황총괄반, 건강관리지원반, 농축산물보호반, 홍보반, 응급복구반, 구조구급반 등으로 편성된 한파 대응 TF를 구성해 한파에 대비해왔습니다.
광명시는 오는 20일부터 23일까지 경제적으로 어려운 취업 취약계층의 생계를 돕기 위한 2023년 상반기 공공일자리 참여자를 신청받습니다. 2023년 상반기 공공일자리는 저소득 취업 취약계층, 실직자, 청년 등을 대상으로 광명행복일자리, 신중년 일자리, 함께 일자리, 지역 공동체 일자리, 새내기 청년 일자리 등 5개 사업으로 추진합니다.
지난 9일 광명시는 제7회 대한민국 지방자치 정책대상 최우수상 수상 지방정부로 선정되면서 기후위기 대응 정책으로 작년 대통령상 수상 이후 모두 8차례 수상을 이어갔습니다. 시는 시민과 함께하는 탄소중립 생활 실천을 위해 지역사회의 인식 전환을 유도하고 시민과 함께 지역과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단계적으로 추진해 탄소중립 도시를 만들기 위한 광명시 섭씨 1.5도 기후입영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동굴 테마파크인 광명동굴이 한국관광백선에 4회 연속 선정됐습니다. 한국관광백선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우수관광지 100개소를 2년에 한 번씩 선정해 국내외에 홍보하는 사업으로 지자체 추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발굴한 후보지 235개소를 대상으로 1차 서면평가, 2차 현장평가, 3차 최종 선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선정됩니다.
광명시는 지난 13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광명시 스마트도시계획 수립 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광명시는 지난 4월 광명시 스마트도시계획 수립 용역 착수 보고를 시작으로 시민 설문조사 및 원탁토론회, 부서 인터뷰 등을 거쳐 모두 46종의 광명형 스마트 도시 서비스를 발굴했습니다. 지금까지 시민의 정부, 함께 키우는 미래 광명, 시민이 행복한 도시 광명시에서 전해드렸습니다.